무청 시래기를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무청 시래기가 다 몸에 좋다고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손질이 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시래기가 몸에 좋으니까 번거롭더라도 시래기를 손질해서 우리 가족과 내 건강을 지키는 요리를 해서 만들어 먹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로 시래기를 주문하신 분들은 연세가 지긋하신 분이 대부분이고, 젊은 분들은 사실 주문량이 이렇게 많지 않은 농산물이 이 시래기입니다. 무청 시래기를 종이상자에 지금 담아놨어요. 저쪽의 것은 5kg가 담겨진 거고요. 요것은 2kg가 담겨져 있습니다. 종이상자 안에 담겨져 있는 이 시래기는 시퍼렇잖아요. 그늘에 말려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퍼렇게 마른 무청 시래기는 햇살에 노출을 장시간 하게 되면 탈색이 돼서 갈변이 오게 됩니다. 누렇게 되죠. 그래서 좋은 색깔 파란 무청 시래기를 택배로 받게 되시면은 어두운 곳에 보관하셔야 돼요. 제일 좋은 방법은 택배로 받게 되시면 시래기가 어떤 상태인지 확인을 하시고 물 먼저 펄펄 끓여야 돼요. 그 끓는 물에 약 1시간에서 40분가량 삶아서 이 꼭지 부분 있잖아요. 이 줄거리를 만져봐서 물렁하게 익었으면은 불만 끄시고 자연 냉각을 하신 후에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씻어 줘야 됩니다. 이 시래기는 밭에서 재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재배하는 과정에서 이물질이나 먼지, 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펄펄 끓인 상태에 무청 시래기가 물렁하면은 여러 번 씻어서 사이사이에 박혀있는 이물질들을 제거해 주시고 시래기 손질을 마치면 되겠습니다. 손질이 끝난 것은 무청 시래기 덩이를 하나 만들어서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필요하실 때 꺼내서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esinsun 농장이다. 필승!